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서로 돌아보면서 어, 샬롬 하면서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이 일찍 아침 주님의 전에 왔는데 기쁜 마음으로 서로에게 인사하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샬롬, 잘 오셨습니다. 오늘 하루 또 일주일 동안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음, 오늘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이제 그 초대교회가 불렀던 그러한 찬송, 지금 바울이 인용했던 그러한 찬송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찬송인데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 창세전부터 계신 그러한 창조주셨고 이 모든 창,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예수 안에서 예수를 통하여서 그리고 예수를 위하여서 모든 것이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이 타락되었고 죄에서 죽음, 영적인 죽음을 갖게 되었을 때에 바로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이 구속된 것을 이제 증거하는 그러한 찬송인 것을 저희가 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항상 저희 자신이 물어야 되는 그런 질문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영어로 so what? 한국말로 그래서 그게 그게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가 이런 것인데 그것이 그것이 나로 하여금 어떠, 어떻게 적용이 됩니까? 나에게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나에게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목회자 중에서 가장 우뚜나, 우, 우뜸이 되는 그러한 목회, 목회자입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항상 공부하는 그러한 바울의 자세, 그 겸손한 자세, 그 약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강함이 나타나는 그러한 자세를 항상 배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하기 시작할 때에 그의 자신의 삶을 인용을 합니다. 그 말씀을 전하기 전에 이 말씀이 듣는 자에게 무슨 뜻이 있는가 말하기 전에 이 말씀이 나한테 지금까지 어떻게 적용이 되었는가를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저는 그 말씀을 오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사도 바울이 이해한 그리스도에 대한 신학이 무엇이며 그 그리스도에 대한 신학이 그의 삶에 어떻게 반영이 되었는가를 오늘 세 가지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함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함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 첫 번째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함, 하나님의 그 두려움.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함을 이제 사도 바울이 저에게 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 아니면 하나님의 두려움, 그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이제 신약, 이제 구약 성경을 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라는 말을, 그러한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삼 장에서 보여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모습은 굉장히 자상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사람이 이제 죄를 짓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정의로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으로서 사람의 죄를 이제 다루시는 모습을 봅니다. 이제 창세기에서는 이제 죄가 나오고 사 장, 이제 사 장부터는 이제 살인이 나오고 그러한 경우에서 결국 노아 때에 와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죠. 그 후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과격하게 심판을 하시지는 않지만 계속 사람의 죄를 심판하시는 것을 봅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막에서 이제 사십 년 동안 있는 동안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일어나죠? 뭐 땅이 열려서 사람을 삼키는 일이 일어나지 않나, 뭐 뱀, 불뱀이 나타나서 사람을 물지 않나. 그래서 성경에서 보는 그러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모든 지혜는 어디서 근본이 되죠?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이제 모든 그, 그 하나님을 경외함이 모든 지식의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그런 말씀을 줍니다. 그것이 사람의 위치입니다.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가 이사야서 사 장에서 그가 올바른 사람이었지만은 하나님의 그 보좌를 보았을 때 어떻게 되죠? 그가 두려워서 떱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존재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이 너무나도 위압적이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배우면서 컸습니다. 말씀이 이제 성당에서, 아니, 말씀이 이제 전파될 때마다 그는 항상 하나님께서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요, 하나님을 얼마큼 두려워하는가, 그것을 배웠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기독교 교인들을 핍박했습니까? 왜 예수를 쫓는 제자들을 핍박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이 예수를 쫓는 사람들이 감히 예수가 하나님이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니까 하나님을 안 두려워하는 이 사람들을 가서 쫓아가서 핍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그래서 열심히 스데반의 죽음을 책임졌을 뿐만 아니라 이제 다메섹까지 가면서 거기서까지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으려다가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데 음성은 틀림없이 이것은 하나님의 음성일 거라고 집착을 이제 자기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이 나타나냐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그런 음성이 들립니다. 틀림없이 하나님의 음성인 것 같은데 그 음성에서 나오는 말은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때 사도 바울이 조금 그 사울이 좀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물어봅니다. 누구십니까? 주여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에 다른 차원으로 더 두려움이 올라갑니다. 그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성기가 성경에서 만난 그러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구약에서 그 보여주는 하나님의 두려움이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금까지 선입감을 가지고 있던 그 하나님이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지금 내가 핍박하고 있고 그의 제자들을 핍박하고 있는 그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고 나는 지금까지 내 삶 가운데서 내 열심을 통하여서 내 생각대로 그 하나님의 제자들을, 하나님을 쫓는 사람들을, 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였다. 거기서 자기의 죄가 드러나게 되며 자기가 얼마나 생각 없이 지금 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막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는 눈이 멀게 되고 거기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새롭게 그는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지식으로 알고 있었던 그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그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곳에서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보통 갖는 그러한 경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처음에 어 하나님, 하나님을 보니까 너무나도 아름다우시고 하나님을 보니까 너무나도 사랑이 많으십니다 하기 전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보는 저희의 인간들의 경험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경험은 항상 하나님을 보고 두려워하는 그러한 체험을 하는 것을 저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없이는 하나님을 향한 정확한 아니면 마땅한 사랑을 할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향한 마땅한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했을 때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는 우리의 사랑이 값없는 사랑, 의미 없는 사랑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자체가 의미 없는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영어로 보면은 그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이 fear of God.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에 차이점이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렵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전쟁에 나가서 총발이 막 지나가고 그랬을 때 두렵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집에서 어, 곤충들이 나타나게 되면은 <laughs> 그렇죠? 바퀴벌레를 봐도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 우리의 삶 속에서 뭐 밤에서 뭐 무서운 사람을 만났을 때, 뭐 귀신이 나타나는 것 같을 때 그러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알고 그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누추하고 그 앞에서 우리가 얼마큼 죄인인가를 깨닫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와 같지 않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나의 수준에 있는 것이나 인간의 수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우리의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거룩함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위대하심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우주에 있는 그런 블랙홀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무겁고 너무나도 그 중력이 심하여서 그 근처에 빛이 지나가도 그것을 다 빨아들이는 그러한 블랙홀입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하나님의 그 위압이 너무나도 강하여서 우리 자신의 모든 선함이 하나님의 선에 비춰봤을 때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보여지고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악하게 느껴지는 그러한 그 위압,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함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마음인 것입니다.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그 위압을 느끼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 밖에 보이는 그 영광 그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사랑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만 보입니다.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가 하나님을 보면서 어 하나님은 사랑이 충만하십니다라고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면서 그가 나는 이제 끝났다, 나는 이제 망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엄청난 사랑을 갖고 계신데 사람은 하나님을 볼 때마다 두려워하고 떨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내가 나의 영광만 보여줄 뿐만 아니라, 나의 거룩한 것만 보여줄 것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고 싶은데 너는 나를 만날 때마다 내 영광을 보면서 떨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큼 아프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빌립보서 이 장에서 나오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벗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비우시고 세상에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버리시고 한 아이로, 어린아이로 세상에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하나님을 봤을 때에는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라 경외로운 하나님이 아니라 순전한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를 짊어가기 위하여서 어린 양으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예수님의 순종, 예수님의 연약함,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의 다른 면을 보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랑의 영광, 영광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에 바빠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을 버리시고 이제 이 세상에서 어린아이로 찾아오셨는데 그 어린아이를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영광과 대조가 되었을 때에 그 사랑의 진가를 우리는 깨닫게, 깨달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모르고 그냥 예수님을 봤을 때 어 예수님은 참 그 나비가 같이 예쁘신 아름다우신 분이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 그 눈빛이 나비를 바라보는 눈빛이라면, 그리고 영광의 자리에서 계셨고 그 자리에서 내려와셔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지 못한다면은, 그리고 지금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다시 그 영광의 보좌에 앉아 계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모른다면은 그 예수님이 나를 얼마큼 사랑하셨는지, 인간이 되어서 육신이 깨지고 나를 위해서 그 피를 흘리시면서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의 의미를 깨달아 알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없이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진가를 인간은 깨달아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리고 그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을 때 그때서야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러한 불쌍한 사람을 내가 어떤 동정해서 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의 자리를 비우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희생으로 이 세상에 오신 그 예수님을 사랑했을 때에, 그리고 다시 그 영광의 자리로 돌아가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했을 때에 우리는 그 가운데서 다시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에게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 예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사랑했습니까? 그것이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 시작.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제 사도 바울은 내가 너희를 골로새에 멀리 있는 그러한 골로새의 교인들을 위하여서 고난을 받는 것을 기뻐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죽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이 세상에 와서 고난 받을 몸으로 오시고 죽음을 받을 수 있는 몸으로 오셔서 죽으셨는데, 그 사랑을 내가 체험하고 보니 내가 이제 하나님이 사랑하는 너희 성도들을 위하여서 받는 그 고통이 기쁘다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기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표현을 내가 이제 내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을 기쁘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예수님께서는 고통을 받으시면서 기뻐하셨겠습니까? 아니겠죠. 고통은 아프죠. 고통을 기뻐하는 사람은 좀 이상한 사람입니다. 근데 고통을 기뻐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내가 스스로 고통의 자리에 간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는 게 힘든 이유가 뭔지 압니까? 아시죠 다? 이 일 내가 감당하면 그 다음부터 고생이 뻔하기 때문에 그 일 감당하기가 싫은, 싫은 겁니다. 그렇죠? 행복 끝, 고통 시작. 그게 언제 시작됩니까? 교회에서 직무를 이제 선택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 예수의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내 고, 내, 내 행복은 끝나고 이제 고통이 시작되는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고통의 자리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이엠이나 우리 케이엠이나 보면은 참 지치고 고통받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열심히 봉사했는데 너무 힘들고. 근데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자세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일부러 고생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받는 자리로 찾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감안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통이 찾아왔을 때 놀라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는, 그러한 고통이 따르지 않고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고통 안 받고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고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고통받는 자리 위치에 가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입니다. 근데 바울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바울이 아마 제가 성경에서 읽은 가운데에서 바울이 가장 대담한 말을 오늘 이 본문에서 합니다. 그것이 뭐, 이게 이십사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무슨 말을 하냐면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내 육체에 채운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남은 고난이 있습니까? 예수님에게 부족한 고난이 있습니까? 영어로 보면 이것이 굉장히 어, 망령적인 말같이 들립니다. 영어로는 What is lacking in Christ's affliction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이 충분치 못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십자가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구원시키기에 십자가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이 충분치 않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골로새는 골로새 교회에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썼을 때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벌써 삼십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골로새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한 예루살렘에서 삼십 년 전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는데 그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천 년이 지났는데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세계 반대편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 우리랑 무슨 상관입니까? 근데 저는 이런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들으면 왜 눈물이 나죠? 예수님의 희생의 얘기를 들으면 왜 마음이 움직이죠? 우리의 삶 속에 희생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고생한 모습을 보고 우리를 정말로 사랑해주지 않아도 되는데 사랑해주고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은혜에 대한 그 컨셉을 아는 거예요. 희생의 아름다움을 아는 거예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성경에서 그 희생, 그 은혜를 만났을 때 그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은혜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에요. 희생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고 그것이 아름답다는 것도 몰라요. 그러면 뭐죠? 복음을 읽었을 때 눈물이 안 나고 그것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골로새서 사람들이 골로새 사람들이 예수님의 희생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 받았을 때에 그 희생을 직접 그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희생이 그들에게 다가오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았을 때 왜 눈물이 나고 우리가 복음을 받았을 때 왜 회개가 있습니까? 이야기를 통해서 만난 누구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야기뿐만 아니라 선교사님 이야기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복음을 받았습니까? 선교사들이 성경을 뿌리면서 피를 토했을 때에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희생을 체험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국의 복음의 씨가 뿌려진 것이고 그 복음이 자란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도 부흥이 있기 위하여서는, 오늘날도 다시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 위하여서는 그 누군가가 피를 뿌리게 되며 누군가가 그 피를 흘려야 되며 누군가 그 고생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고, 골로새서 사람들이 골로새 사람들이 그 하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서는 내가 유, 내 육체 가운데 예수께서 그 육체 가운데 피를 흘리신 것처럼 나도 내 육체 가운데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내 고통을 통하여서 예수의 고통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복음은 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피부로 느껴졌을 때 회개가 있는 것이고 피부로 느껴졌을 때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고통을 피하는 삶은 절대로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될 수가 없는 것이고, 고통을 피하는 삶은 절대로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오늘 저에게 주시는 당신의 간증인 것입니다. 그가 복음은 나에게 무엇인가, 어떠한 의미를 주는 것인가 했을 때에 복음은 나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를 두려워함, 그의 삶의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예수를 그리스도를 두려워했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만났고, 그 사랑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사랑하는 그러한 표현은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금 남은 그 고통을 내 육체에서 채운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러 갈 때에 저는 저희 모두가 그런 고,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예수 그리스도 육체 안에 남은 그 고통을 내 육체에 채우면서 살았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운 고, 고백입니까? 근데 저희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편한 자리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는 정말로 고통이 따르는 십자가로 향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쫓으라 했을 때 우리는 십자가를 짊어집니까? 아니면 우리는 항상 편한 자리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두렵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두려움 때문에 동기가 되어서 두려움 때문에 산다면 나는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만 두렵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만났을 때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정말로 저, 내 마음속에 강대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용기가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담대하게 세상에 나가서 그 누구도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원수를 위해서도 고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쳐 주십시오. 기도하시는 그러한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